네, 안녕하세요.
강도렬 선생님의 영어 수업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업에 방해되는 요인을 제거해야 되는데 그중에 그중 큰 원인이 잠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지금부터 한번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조 있죠? 어, 잠자는 학생을 어떻게 지도하는 게 좋은가? 어.
수업 시간에 잠자는 학생들을 어떻게 지도할 것인지에 대해 학생들 스스로가 다양한 규칙을 제시했습니다.
자, 이쪽에서 나온 기발한 아이디어. 한두 개 정도만. 자면 춤추기, 아, 춤추기, 춤추기.
좀 엉뚱하긴 하지만 그래도 잠을 깨보겠다는 귀여운 의지 아닐까요?
춤추기 하나 나왔어요. 또, 뒤에는요, 어떤 의견이 있었어요? 앉았다 일어났다, 신체 운동하기.
학생들의 의견을 받아주면서도 선생님은 단호한 규칙도 제시했습니다.
한 친구는 일, 아, 그래서 이 친구들이 존다고 해서 수업에 참여 못했으니까 선생님 생각은 약간 징벌적인 측면도 있어야 되죠. 네, 쉬는 시간에 단어 적게 하겠습니다.
아이들에겐 반갑지 않은 규칙이겠죠.
어떻게든. 그래서 우리 학급 규칙 첫 번째 뭐하기? 어, 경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됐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오늘 학생들과 함께 처음으로 수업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교실을 변화시킬 첫걸음이 될 수 있을까요? 수업 규칙을 만든 후 처음으로 영어 수업을 하는 날입니다.
첫 번째 문장 보세요. 첫 번째 문장. 자, 첫 번째 문장에, 네, 첫 번째 문장에 여러분들 어려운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 아이들은 밀려오는 잠을 애써 참고 있습니다. 엎드려 자는 아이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여러분들 어려운 단어. 경민이 자고 있었어요? 잤어요? 네, 두 번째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또 책은 가져가네요. 와우, 착한 친구. 자, 뒤쪽으로 한번.
규칙이 잘 지켜지는 것 같은데요. 조금이라도 자려는 모습을 보이면 선생님이 다가가 적극적으로 잠을 깨우기도 합니다. 절반 가까운 학생이 잠들었던 교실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좀 어렵죠? 맞아요. 자는 거 아니지? 다운아, 빨리 여기 답 찾아보자. 얘들아, 같이 해보자.
그런데 어쩐지 수업의 활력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효은이.
아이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네?
그냥 어차피 뭘 수업을 어떻게 하든 할 사람은 하고 수업을 안 할 사람들은 다 안 하기 때문에 자꾸 뭘 해볼라 해가지고 그냥 원래대로 하면 그냥 자는 애들은 그냥 쭉 자도 지장 없는데 계속 못 자게 해가지고.
어, 약간 옛날에는 재밌는 농담 같은 것도 하면서 이제 섞어가면서 수업했는데 요새는 그냥 수업만 하다 보니까 약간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교사 한 분의 노력이나 교사 한 분의 영향력, 교사 한 분의 능력과 역량에 따라서 또 수업이 상당히 놀랍게 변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거든요. 우리가 그걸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어떤 교실에서 성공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깊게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성공의 가능성이 좀 일반화될 수 있는 원칙들을 좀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쉽게 바뀌지 않을 것 같던 교실의 풍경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김정수 선생님은 특별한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선생님, 저 저번 시간에 비해서 이번 시간에 집중해서 수업 들었어요. 선생님 저 칭찬해 주세요. 요구할 수 있습니다. 많이들 발급할 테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자원하세요. 알겠지? 네. 어, 선생님 질문에는 적극적으로 답변하세요.
일명 칭찬카드라는 것인데요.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선생님은 칭찬카드를 발급해주고 칭찬받은 내용을 생활기록부에도 작성해주기로 했습니다. 칭찬이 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농가집성, 산림경제 등 많은 농서가 저술됐다. 딱 한 줄 나와 있는데 현식이가 이게 실제 궁금해가지고 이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난 여기에 대단히 큰 칭찬을 해주고 싶고, 농업의 발달,
발표가 끝나자 선생님은 곧장 칭찬카드를 적어줍니다.
작년 십삼 강 생활기록부에다가 기재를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조선 의용군이 건설된다는 거예요.
칭찬카드 하나로 수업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요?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끝날 때까지 수업에 집중하면 내가 칭찬카드 발급할게. 알았지? 어, 삼백이 페이지네요.
수업 시간에 자던 아이들도 수업 태도가 달라지면 칭찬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발표 잘하면 칭찬카드 나갑니다. 여기는 독립이고 여기는 건국이에요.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독립이고 여기는 건국이다 라고 해서 수업 태도가 매우 양호하다.
오늘만큼은 졸지 않는 재석이.
칭찬카드 한번 써봐. 응. 알겠지? 또 향후 또 해가지고 열심히 예, 수업에 집중하겠다라고 약속한다 라는 내용으로 쓰면 되겠지?
수업을 열심히 듣고 처음으로 칭찬카드를 써봅니다.
수업을 잘 참여함. 다음 시간에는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돼. 알겠지? 어디 봐봐. 선생님 얼굴 봐봐. 약속했다. 네. 오케이. 음.
칭찬받는 기분이란 이런 걸까요?
히로시마 원폭투하. 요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수업 시간 내내 재석이는 한순간도 잠들지 않고 수업에 집중했습니다.
평소에 그 김정수 선생님께 칭찬을 많이 못 들어봤는데 <laughs> 오늘 처음 들어봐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수업 시간에도 저희한테 말도 거시고 눈도 마주치려 하시고 그러는 거 보니까 되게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유치하게 이게 뭐 하는, 뭐 하는 거냐 하면서 어차피 받을 친구들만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선생님께서 그거를 이제 각 친구들마다 기준을 딱 나눠가지고 이 친구들이 평소보다 수업 태도가 어느 정도 나아지는 모습이 보이면은 그 칭찬 카드를 주는 걸 보고, 저도 원래는 수업 태도가 별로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좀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수업 태도가 좋아진 것 같아요.
요 세 개의 단체에 공통점이 있다라고 했어요.
아!
이 공통점이 뭐다? 공통점이 뭐다?
공화국을 세우려는 마음.
아니야. 조선건국동맹
두 가지. 뭐라 그랬죠? 어, 윤성이?
연통제와 교통국.
연통제하고 교통국이다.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조직에 대해서.
칭찬카드가 생긴 후 수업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하.
아이들의 눈빛에서 수업을 얼마나 즐기고 있는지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전반기 한중연합작전의 배경을 설명하고 조금 더 이제 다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별것 아닌 듯 보였던 칭찬카드.
세 장 풀었어?
하지만 아이들도 이제 칭찬카드의 힘으로 자신이 변화하고 있다는 걸 깨닫고 있습니다.
우와, 확실히. 신간의 창간 배경과 활동, 광주학생운동을 조직적으로 후원했다라는 점, 그 다음에 한중연합작전의 전투. 윤석이 틀린 게 있어가지고 몇 장 빼야 되는데. 아, 아, 일제강점기 경제발전.
선생님도 웃게 되는 행복한 순간.
그 다음에 조선해양령에 대해서. 오케이. 저 학생한테는 내가 무슨 면을 칭찬해줘야지? 칭찬할 때 어떻게 얘기를 하면서 칭찬해줘야지? 어떤 말로 얘기를 해주면 저 학생이 칭찬을 받으면서도 뿌듯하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진행했던 수업이기 때문에 저 역시 오늘 가장 많이 학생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던 수업이고 칭찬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저 역시 행복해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좋은 수업을 만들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행착오의 시간들도 버텨냈습니다. 이 노력이 잠자는 교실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을까요? 수업 변화를 시도한 지 네 달이 흘렀습니다. 이종원 선생님이 수업 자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선생님의 수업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독립협회 배웠습니다.
지난 수업에서 보았던 강의 동영상 대신 오늘은 판서를 하며 선생님이 직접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만든 사람 누구예요? 어, 재필이 형이죠. 도재필. 뭐 도재필 선생님이 만들었는데 요걸 보면은 누구의 권한이 대한제국에서 짱이에요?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에게 자주 질문도 던집니다.
황제의 권한이 굉장히 강력하다. 이제 뒷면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어요. 문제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주머니는 꼭 한번 해보세요. 주머니는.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학습지로 문제풀이를 한다는 것인데요.
어, 황제권을 표방했기 때문에 틀렸어요.
선생님은 학생들이 수업 내용을 반복해서 익힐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삼 번이 정답이다.
수업을 왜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다던 선훈이도 오늘은 열심히 문제를 풉니다. 선생님의 노력이 아이들에게 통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안 잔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안 잤어요. 마지막 문제를 다 풀었죠. 네.
선생님께서 직접 설명하시고 설명하시면서도 어조를 변화하면서 어느 부분이 좀 중요하다는 거를 자주 강조하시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금속판에다가
박재경 선생님은 강의만 하던 기존의 수업 방식에 변화를 줬습니다. 학생들이 조별로 실험을 하고 답을 구해볼 수 있도록 했는데요.
결과를 바탕으로 친구들끼리 상의해서 한번 구해보세요. 알겠죠?
오, 야, 역대급이다.
반응이 있어요, 없어요?
선생님은 직접 시범을 보이며 실험의 의미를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실험이 끝나면 학습지 활동을 통해 배운 내용을 점검하도록 했습니다.
자, 육 페이지에는 어떤 수업 내용이 나왔는데요.
강도렬 선생님 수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대비하는데 중요하게 쓰일 것 같죠?
수업에 열심히 집중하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선생님은 점점 더 자주 아이들 곁으로 다가갑니다.
그럼 활동, 활동은
가까이에서 아이들을 만나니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따라 적어보자. 동석이 네? 한번 해볼까요? 일 번 문제. 아이의 환경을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어, 창의성이랑 학업 능력 네, 키울 수 있도록 구조하는 겁니다.
을 키울 수 있도록 또 구조할 때는 어떻게 하지 말아야 돼? 지나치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래서 시현아.
선생님은 아이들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함께 수업을 만들어 나갑니다.
저는 원래 잠을 많이 잤는데 이제 한 번도 안 잤습니다. 진짜. 한 번도 안 자고 내 수업도 잘 듣고 내 집중도 잘 되더라고요.
뭐 해석을 한다던가 뭐 영어 단어를 외우다던가 그런 잘 되고 어, 일단 반 분위기, 수업 분위기 자체가 좋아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진짜 변화를 하시고 계시고 있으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반 친구들도 아닌 친구들도 있지만 어, 선생님이 저렇게 노력하시니까 우리도 선생님 예, 좀 따라가보자 하는 마음에 노력하는 면도 좀 보여서.
친구들이 이제는 조금 참여를 하려는 그게 보여요. 왜냐면은 맨날 엎어서 자던 친구들도 이제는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고 발표도 열심히 하고 그런 식으로 수업을 참여를 열심히 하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많이 좋아졌죠.
타율성론, 정체성론, 어, 이런 역사 왜곡들을
좋은 수업으로 아이들을 깨워보겠다는 선생님들의 치열한 노력이 교실을 들뜨게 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다시 학교가 중요한 의미로 다가오는 순간, 바로 이 순간을 모두가 기다려왔던 것 아닐까요? 이렇게 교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